오늘 귀한 여러분과 함께 오늘 깨어짐과 낮아짐의 축복 열두 번째, 오늘 말씀의 제목은 깨어짐과 축복의 약속인데요. 우리 잠시 우리가 했던 걸 한번 되돌아보면은 첫 번째, 깨어짐은 축복이다. 자, 이 깨어짐을 통하여 하나님의 위대한 축복을 경험할 수 있다. 그래서 하나님은 토기장이고 우리 사람은 진흙이고 우리 인생은 뭐냐? 농노다. 이거를 첫 번째 말씀드리고, 두 번째, 깨어짐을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마음. 자, 깨어짐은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니고 우리 하나님은 언제나 사랑으로 행하시고 우리의 영혼이 상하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고통스럽게 하시는 것을 기뻐하지 않으시죠. 세 번째, 깨어짐이 필요한 이유는 생명이 있는 것이 죽어야 생명이 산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미래를 계획하신다는 것, 하나님은 우리에게 목적을 가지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네 번째, 깨어짐을 방해하는 장애물이 있는데 우리가 자기 만족을 하거나 그 다음에 자아나 재산이나 업적이나 명성이나 자기 고집이 주도권을 유지하고 싶은 욕심이 장애물이 되어서 깨어짐을 방해한다. 우리 사실 우리 속에는 이게 다 들어있죠. 다섯 번째, 온전함으로 가는 깨어짐. 사람은 영과 혼과 몸으로 되어 있는데 온전하게 되려면 영적인 것이 우선이고 온전하게 되려면 깨어짐의 시간이 필요하다. 여섯 번째, 깨어짐과 영적 성숙 그리고 쓰임받음. 이스라엘 백성이나 모세도 광야에서 깨어짐의 훈련을 받았다. 깨어짐은 사십 년의 세월이 필요했고 깨어짐은 세상과 다른 방법으로 진행이 된다. 그러면 일곱 번째, 깨어짐과 특별한 사역, 모세의 경우를 보니까 모세는 특별하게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를 했는데 적극적인 믿음이 필요하고 하나님의 능력이 필요하고 다른 사람에게 영향을 주시는데 깨어진 모세에게만 가능했다. 여덟 번째, 깨어짐의 과정, 베드로의 경우입니다. 하나님은 베드로에게 향한 깨어짐의 목표가 있으셨고 깨어짐의 상황을 만들어 가신다. 아홉 번째, 깨어짐을 위한 시험. 우리가 깨어지게 할 때 스스로 깨어지질 않습니다. 그래서 대적을 도구로 사용하고 가족을 도구로 사용하고 문제와 환경을 사용합니다.
자, 이때 할 거는 깨어지지만 멸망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훈련받는 거죠. 때때로 어떤 분은 가족이 자녀를 통해서 어려움이 다가오고 뭔가 이렇게 왔을 때, 아, 하나님이 나를 겸손하게 깨려고 하는 시간이구나, 이걸 알면 좋을 텐데 그걸 전혀 모르고 오히려 더 힘들 때가 많아요. 열 번째, 깨어짐을 거부하는 사람, 하나님 앞에는 도망칠 수가 없다. 깨어짐을 거부하는 사람 요나를 봤습니다. 요나가 하나님께 불순종했지만 하나님은 즉각적으로 반응을 했고 결국 요나는 순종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열한 번째, 많은 열매를 맺기 위한 깨어짐. 많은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과 깊은 관계를 가져야 되는데, 하나님과 깊은 관계를 가지면 두 가지가 있다. 하나는 내적인 열매를 맺는다. 성령님이 우리에게 임하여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내적으로 내게 하나님께 향해서 사랑과 희락과 화평, 사람들에 향해서 어떻습니까? 오래 참음, 자비와 양선, 내 자신에 대해서 충성과 온유와 절제를, 절제 열매를 맺는다. 이게 내 안에 있는 내적인 열매입니다. 자, 또 하나님과 깊은 관계에서 성령이 임하심으로 열매를 맺는데, 외적인 열매를 뭐냐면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거예요. 그거는 전도고 선교고 구제다. 자, 이런 과정을 통해서 깨어짐과 낮아짐의 축복의 과정을 계속 말씀드리고, 오늘은 열두 번째, 오늘 깨어짐과 낮아짐 마감하면서 오늘 말씀은 깨어짐과 축복의 약속입니다. 깨어짐과 축복의 약속. 자, 사랑하는 여러분, 축복이 무엇일까요? 여러분, 축복이 뭐라고 생각합니까? 사업 잘 되는 거, 자녀 잘 나가는 거, 직장 잘 다니는 거, 건강한 거, 근심 걱정을 없는 거, 또 물질적으로 형통한 거, 우리가 생각하는 축복이잖아요. 왜 모르는 척 아닌 척하고 앉아 계세요? 왜? 정말 근데 축복이 뭘까요? 여러분, 이걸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 세상에서는 성공했다, 부요하다 이렇게 말하기도 하지만 이런 의미로 하나님이 보실 때 축복의 의미로는 사실 부족합니다.
꼭 아십시오. 눈에 보이는, 아까 우리가 사업도 직장도 자녀도 건강도 눈에 보이는 모든 것이 잘 되는 게 축복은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 축복은 세상에 내가 마무리하고 떠나면 끝나버려요. 근데 진정한 하나님이 원하는 축복은 이 세상도 있지만 영원까지 이어지는 거예요. 이게 진정한 축복이에요.